안녕하세요. 골프다이제스트 인스트럭터 이병옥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께 벙커샷 거리 맞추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. 아니 뭐 벙커샷 거리 어떻게 조정하세요 하면 뭐 저만의 감이 있습니다. 무슨 지금 감이 있습니까? 아니 얼마나 연습을 하신다고 그런 감이 있으세요? 벙커, 벙커 두꺼운 것도 있고 가는 것도 있고 그럴 때마다 감 다 잡으실 거면 그만큼 연습을 하셔야 되는데 우리나라의 골프장마다 얼마나 많은 다양한 그런 벙커, 이 모래 종류가 있어요. 어, 여러분들은 정말 벙커샷을 쉽게 하시려면 일단은 탈출하고 또 뭐 거리도 어느 정도 맞춘다 하지만 나만의 원칙이 있어야 됩니다. 제가 여러분들께 벙커샷 기본 원칙, 클럽 페이스는 한 시만큼 연다, 몸은 타겟을 방향으로 열한 시만큼 연다, 그 다음에 오 센티미터를, 어, 클럽은 오 센티미터 내려잡는다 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. 그러면 이 상태에서 체중은 왼쪽을 두고 그냥 따끈따끈한 사우나에서 어휴 좋은 거 이렇게 스윙을 했을 때 만들어지는 거리가 저는 이십 미터입니다. 저는 막 이런 벙커샷이 아니라요, 오히려 벙커는요 굉장히 자존심이 센 친구예요. 세게 하면요 오히려 훨씬 더 안 좋은 확 그 성질 부리고요, 부드럽게 해주면 또 부드럽게 나가게 해주는 게 벙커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부드럽게 나갔을 때 나오는 거리가 저는 이십 미터입니다. 그러면 이십 미터가 나오면 거리를 어떻게 조정하냐면요, 그 다음에 그 긴 거리를 조정을 할 때는요, 이십 미터 스윙에서 클럽을 하나씩 더 잡으세요. 삼십 미터는 그럼 뭐 잡으면 되겠어요? 저는 샌드웨지에서 어프로치 웨지를 잡아요. 사십 미터는 피칭 웨지를 잡아요. 오십 미터는 구 번 아이언, 육십 미터는 팔 번 아이언 잡습니다. 이때 중요한 건 똑같은 세팅이에요. 클럽은 한 시, 내 몸은 열한 시, 오 센티미터 짧게 잡고 스윙 크기는 뜨끈뜨끈하게 부드럽게 이런 스윙을 하게 되면 클럽이요, 클럽별로 십 미터씩 더 나가게 돼 있잖아요. 그렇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짧은 거리는 어떻게 조정하냐? 한 시 방향을요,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, 늘어나는 건 십 미터씩 늘지만 줄어드는 건 이 벙커에서는 오 미터씩 줄어듭니다. 그래서 클럽 페이스 한 시였던 걸 두 시 방향으로 합니다. 두 시 방향으로 여는 만큼 내 몸도 왼쪽으로 열 시 방향, 즉 여러분을 보게 되면 이제 클럽 페이스가 두 시가 돼 있다 하면 이 열한 시 방향에서 열두 시 방향으로 세팅을 합니다. 이렇게 하면 이십 미터에서 똑같이 뜨끈뜨끈한 샷을 딱 하면 십오 미터가 나갑니다. 그런데 십 미터 벙커샷을 하고 싶어요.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? 오 센티미터 내려잡았던 것을 십 센티미터를 내려잡게 되면 십 미터가 나갑니다. 그때 여러분들이 믿으셔야 되는 건 여러분들 스윙이에요. 이 상태에서 이런 스윙을 했을 때 또 절대로 왼쪽에 체중을 놓고 오른쪽으로 움직이시면 안 돼요. 그것만 지키시면 벙커 거리도 늘릴 수 있고 벙커 거리도 줄일 수 있고 어떠한 모래의 질이건 간에 여러분들이 아주 예측 가능한 결과를 얻으실 수 있으니까 연습해 보세요.